네, 안녕하세요. 디파이 농부 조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할 주제는 뭐냐면 바로 지금 알트코인의 유동성이 조금씩 다르게 가고 있습니다. 즉 돈이 흘러가는 길이 좀 바뀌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좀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를 좀 생각해보면 굉장히 이제 즐거우셨을 겁니다. 아무래도 정상적인 시장에서 정상적인 사고만 하면은 돈을 벌 수 있었던 굉장히 쉬운 장이었거든요. 이제 솔라나부터 이제 이더리움, 그리고 이더리움에서 여러 가지 재무전략 기업이 나오고 누가 들어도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그런 뉴스들 때문에 사실 투자를 과감히 해도 될 수 있는 시장이었어요. 그래서 뭐 이더리움만 사도 돈을 벌었었고 이더리움 관련된 디파이만 샀어도 큰 돈을 벌었어요. 그리고 재무전략 기업에 투자만 일찍 했더라도 사실 두 배는 그냥 쉽게 버는 장이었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굉장히 즐거운 사실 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거 촬영 일자가 시월 팔일 이제 수요일인데 지금부터는 조금씩 난이도가 매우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화면에 보이는 그 바이낸스 전 대표인 이 씨지라고 하는 분이 지금 판을 흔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 씨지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의 전 대표이기도 하고 이제 미국의 여러 가지 어떤 소송건 때문에 잠시 사 개월 동안 이제 감옥에 갔다가 어, 복귀를 하시기도 했었죠. 어, 굉장히 이제 조용히 있었습니다, 한동안. 근데 그 쉬는 동안 역시 뭔가를 준비하고 있었다. 근데 그 준비한 게 뭐냐면 바로 비엔비 생태계를 더 크게 만들 어, 하나의 전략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 얘기를 하기 앞서 과거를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이십사 년부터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면 여러분도 익숙하듯이 바로 이제 트럼프 코인이 이제 이십오 년도 이제 일월 달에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연도 이제 중반에는 톰리가 이제 재무전략 기업을 이제 발표하면서 이더리움의 상승을 어, 견인하기도 했었죠. 근데 이제는 바로 씨지의 시간이다. 그래서 비엔비 ecosystem의 시작이다 라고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오늘 날짜로 이제 씨지가 트위터를 올렸습니다. 뭐냐면 드디어 비엔비 생태계에서 밈코인 시즌이 시작될 거다라고 이제 선전포고를 어, 했습니다. 어, 과거에 이제 우리가 있었던 일들을 하나씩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부터 시월까지 어떤 게 있었었냐면 바로 솔라나 밈코인 시장이었죠. 이때는 저시총의 밈코인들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었고, 여러분도 기억하시겠지만 피넛이나 무댕이라고 하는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재밌는 밈코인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솔라나 생태계에 큰 힘이 생기기도 했고 솔라나의 코인에 대한 가격 상승도 굉장히 가파랐죠. 이십사 년도 십일월부터 십이월은 또 어떤 일이 있었었냐면 바로 솔라나 생태계에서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 하는 이제 붐이 불기 시작했죠. 이에 따라서 에이아이 에이전트뿐만 아니라 관련된 이제 밈코인들이 출시되기 시작했고 이게 굉장히 큰 인기를 또 끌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고트라고 하는 밈코인, 에이아이 식스지라고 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액트라고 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된 이런 코인들이 시장에서 큰 인기를 좀 끌었었죠. 이십오 년도 일월에는 트럼프 밈코인이 시장을 완전히 관심을 끌어갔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겠지만 이 트럼프 밈코인은 전체 에프디비 기준으로, 즉 전부 코인이 다 풀렸을 때 이제 가격과 곱해서 정해지는 이 에프디비라고 하는 이 시총만 살펴보더라도 트럼프 이 밈코인은 사십조 원이 넘는 가격에 거래가 됐을 정도로 시장에서는 굉장히 센세이셔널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영부인 밈코인이라고 해서 멜라니아 밈코인이 나온 후로부터 이 솔라나의 밈코인에 몇 달 동안 이어졌던 불장 자체가 이제 막을 내리게 된 거죠. 그리고 이십오 년 이제 중순부터 무슨 일이 있었었냐? 바로 이더리움의 재무 전략 때문에 시장이 다시 한번 회복을 크게 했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실 비트마인뿐만 아니라 샤프링크, 더 나아가서 이더리움이 잘 되니까 이더리움의 디파이 코인들까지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고, 우리는 이런 것들에 투자를 해서 굉장히 큰 돈을 좀 벌 수 있었죠. 어, 그러고 나서 유행했던 것이 바로 알트코인 재무전략 기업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걸 가장 잘했던 기업은 바로 스토리라고 하는 기업이었습니다. 아이피라고 하는 토큰으로 굉장히 센세이셔널하게 가격 자체가 거의 단기간에 세 배 정도 올랐으니까 이게 얼마나 큰 어, 이슈였는지 여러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뭐 에테나도 그렇고 그 외에 수많은 이제 재무전략 기업들이 이렇게 나왔었었는데 이런 것들 덕, 덕분에 시장은 굉장히 불장으로 느껴졌었고요. 그래서 우리는 또 돈을 벌 수 있었죠. 그리고 나서 바로 perpetual DEX, 즉 탈중앙화 이 선물 거래소가 시장을 또 한번 흔들어 놓기도 했었습니다. 하이퍼리퀴드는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졌었고, 이 비엔비 생태계에서 이 아스터라고 하는 이제 perp 덱스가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굉장히 높은 시총을 기록하기도 했죠. 한때 이 아스터의 시총 자체는 삼십 billion 달러, 즉 삼십조 원 이상 가치를 갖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라이터, 아직은 코인은 발행하지 않았지만 이런 사람들이 주목하는 이 perpetual 덱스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시월까지 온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지금 이번 달에는 어떤 일이 펼쳐질 거냐면 바로 비엔비 생태계 코인들이 굉장히 큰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엔비 생태계 내 밈코인들이 굉장히 큰 가격 상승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개인적으로는 이십사 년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어졌었던 이 솔라나 밈코인 시장처럼 이제 비엔비 밈코인 시장이 뜨거워질 예정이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더 나아가서 이 비엔비가 계속적으로 주목받다 보면은 이 비엔비 생태계에 오랫동안 이제 기술 개발을 했었던 여러 가지 이제 생태계 코인들, 예를 들어서 커넬이나 뭐 리스타 같은 이런 코인들, 저시총의 코인들도 시장에 어떤 가격적으로 이제 반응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런 비엔비 생태계에 어떤 사람들의 관심이 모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씨지가 이제 비엔비를 엄청나게 홍보를 하면서 비엔비의 가격 자체가 어, 천불도 안 했던 비엔비의 가격이 지금 천삼백 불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단시간 만에 삼십 퍼센트가 상승했었고, 근데 이 비엔비라고 하는 코인 자체는 시총이 굉장히 큰 코인입니다. 원래는 사실 상위 다섯 개 코인 안에 비엔비 코인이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삼 위를 기록하기도 했거든요. 그만큼 시총이 굉장히 무겁지만, 근데 무거운 코인인데 단숨에 삼십 퍼센트를 올렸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서는 굉장히 어, 사람들을 주목을 끌 수밖에 없었던 일이고요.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게 된 배경은 사실 상장 정책이 좀 변경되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내용 자체는 사실 어디에도 볼 수 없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이제 리서처들이나 아니면 열심히 이렇게 일을 하는 이 씬에서 깊숙하게 일하는 사람들끼리 이제 정보를 공유받다가 이제 발견하는 하나의 정보인데, 어, 최근에 어, 이천십구 년도에 사실 어, 상장 메커니즘이 어땠었냐면 투 밀리언 달러, 이백만 달러치의 비엔비 토큰을 이제 사서 이 년 동안 lock up을 해놔야지만 상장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고 해요. 근데 그게 몇 년 후에 폐지가 됐고 그 후로부터는 이제 비엔비가 사실 그렇게 쓸모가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씨지가 다시 비엔비의 어떤 이렇게 운-, 운전수 역할을 하면서 이 상장 정책을 바꿨다고 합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바이낸스에 상장하고 싶은 사람들은 처음부터 이백만 달러에 해당하는 비엔비를 시장에서 긁어서 이 년 동안 lock up을 해야 되는 지경에 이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상장을 할지 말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일단 이백만 달러를 시장에서 긁을 수밖에 없는 어, 현실이 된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비엔비의 가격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게 된 거죠. 늦게 사면 살수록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어, 이게 개수적으로 줄어들잖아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risk taking을 해야 되는 게 훨씬 더 많아지기 때문에 지금 일단 사놓자라는 기조가 생겨서 프로젝트들이 일단 시장에서 계속 긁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숨에 이 무거운 시총 삼십 퍼센트를 올릴 수 있다, 있었던 거죠. 사실 이 전체 시장에 나와야 될 프로젝트가 어마무시합니다. 그 중에서도 자신들이 바이낸스에 상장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대부분이기 때문에 만약 돈이 있다고 하면 이거를 안 할 수는 없는 입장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비엔비가 이제 큰 상승할 수 있었고, 가격이 상승하다 보니 당연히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집중이 되니까 바로 중국에서 비엔비 공무원이라고 부르는 인플루언서들이 이제 비엔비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중국 시장을 지금 비엔비 생태계 쪽으로 계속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로 비엔비 생태계 내에 밈코인의 수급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생각보다 중국은 우리처럼 기술 기반의 코인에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짧은 시간에 큰 돈을 벌 수 있는 이 밈코인에 투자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밈코인을 트레이딩하는 이 플랫폼들의 거래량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그에 따른 수익도 계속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실정인 거죠. 아, 그래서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씨지가 밈코인 시즌이 도래했다라고 얘기한 것도 비엔비 토큰의 가격을 일단 올려놓고 그 다음에 중국, 중국의 비엔비 공무원들을 이용해서 시장에 바이럴을 어, 일으키고 더 나아가서 이 바이럴을 일으키니까 실제 이 트레이더들이 밈코인을 거래하는 그런 시장으로 이제 바뀐 겁니다. 그것도 굉장히 빠르게 말이죠. 그러고 나서 오늘 이 씨지가 이런 포스팅을 하자마자 거의 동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로 바이낸스가 갖고 있는 투자사인 이지랩스에서 이제 자신의 비엔비 생태계에 앞으로 one billion 달러, 즉 한화로 하면 일조 원이 넘는 자금을 지원하겠다고 또 발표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 자체는 이더리움도 아니고 비트코인도 아니고 솔라나도 아니고 수이도 아니고 이제 비엔비 생태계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촬영하는 시점 시월 팔일 시점에 한번 비엔비 생태계 내에 있는 코인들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대부분 원래 전체 이제 에프디비 기준으로 백오십 밀에서 삼백 밀밖에 안 되는 저, 저시총 코인들이 지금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이상씩 급등을 하고 있어요. 이 급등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비엔비가 앞으로 가져올 하이프와 어떤 이런 수익들을 기대하면서 저시총 코인으로 수급을 밀어넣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숨에 가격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앞으로 이제 바이낸스는 이렇게 방향을 잡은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에서는 기술 기반의 굉장히 큰 시총을 갖고 있고 기술 기반으로 하는 프로젝트들의 현물 위주로 상장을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스터에는 밈코인 현물 위주로 상장을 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 바이낸스의 밈코인이 현물로 올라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오히려 이제 아스타에서 이제 이런 밈코인들을 거래할 수 있는 이제 시장으로 바뀔 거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좋아하는 기술 기반의 시총이 크고 기대주, 예를 들어서 모나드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 현물에 이제 상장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봤을 때 이게 뭐야 라고 할 정도로 어, 굉장히 이제 어, 신기한 밈코인들, 즉 오늘 나왔던 이 포 밈이라고 하는 게 또 있거든요. 그런 밈코인들은 이제 아스터에 이제 현물 상장하고, 그다음 바이낸스 퓨처, 즉 어떤 선물에 이제 거래가 지원되면서 가격 상승을 계속적으로 이제 견인할 것 같아요. 어, 오늘 이제 이것들을 하나씩 증명해주는 지표가 나왔습니다. 어, 기술 기반의 이제 프로젝트였던 이 리, 그 리스타 같은 경우는 이제 현물이 이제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있는데 오늘만 보더라도 지금 사십삼 퍼센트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씨지 형이 만든 지금 하나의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반면에 이 아스타에는, 아스터에는 그 밈코인 위주로 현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제 발표된 이제 밈코인은 뭐였냐면 바로 퍼프였습니다. 하루 만에 백삼십육 퍼센트가 올랐어요. 근데 이 백삼십육 퍼센트가 내려왔을 때 백삼십육 퍼센트지 이거를 저쪽 위까지 끌어올리면은 거의 삼백 퍼센트가 하루 만에 올랐던 또 말도 안 되는 시장이었죠. 근데 재밌었던 건 뭐냐면 이 아스터가 이 퍼프 코인을 현물 지원할 거라는 것을 중국 시장에 먼저 이게 어, 내부자 정보가 유출이 됐어요. 그에 따라서 요거 발표하기 전에 갑자기 상승을 이뤄냈고요. 그러고 나서 이게 조금씩 하락하고 이제 있습니다. 어, 다른 걸 보면은 이거를 여러분들은 읽으실 수 없을 겁니다. 이게 뭐냐면 customer service를 하는 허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밈코인이에요. 이게 되게 재밌는데 허이가 누구냐라고 하면 씨지의 세 번째 부인이기도 하고 이 바이낸스 거래소의 어떤 씨엠오였죠. 근데 씨엠오에서 내려와서 자신이 이제 customer service를 담당하는 어떤 최고 책임자다라고 자신의 브랜딩을 가져갔었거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customer service를 <laughs> 지원하는 어떤 허이 다라고 하면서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허이다라고 하면서 밈코인을 발행했고, 이 밈코인도 지금 엄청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지금 아스터라고 하는 비엔비 생태계의 어떤 하이퍼리퀴드, 즉 새로 나온 선물거래소에서 이제 거래를 하게끔 만들어 가지고 어, 사람들은 이거에 굉장히 큰 어, 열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오늘 발표된 아스터의 이제 현물 지원한 코인들이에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여기 세 번째 부인의 어떤 밈코인, 그리고 더스트라고 하는 밈코인, 그리고 퍼프라고 하는 이런 밈코인 등이 지금 아스터의 첫 번째 현물 지원으로 올라갔다. 앞으로는 계속적으로 아스터가 현물 거래를 한다고 하면은 중국 시장에서 펌핑이 계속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 어떤 것이 올라갈지를 유심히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보면 수익을 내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 돼버린 거죠. 사실 제가 가장 약한 게 이런 밈코인 쪽이거든요. 밈코인 쪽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번 시장에 이번 어떤 이 비엔비 시즌에 어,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가 굉장히 걱정 어, 좀 스럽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여파를 이제 이런 트렌드가 바뀌자마자 나왔던 현상은 바로 어, 수익의 어떤 변화가 생겼죠. 포밈 같은 경우는 비엔비 생태계에 밈코인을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준 프로젝트예요. 어, 솔라나에 이제 이런 밈코인 제조기 펌프가 있다면 이 비엔비에는 포밈이라는 플랫폼이 있거든요. 근데 포밈의 어떤 하루 만에 어떤 수익 자체가 지금 거의 십팔억 정도 어, 되고 있다. 즉 전체 시장 놓고 보더라도 굉장히 높은 이렇게 수수료를 벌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거래량이 많고 어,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시장의 변화 자체가 어, 짧은 어떤 트렌드로 끝낼 게 아니라 조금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인플루언서들을 그래서 제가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거는 이 영엑스 위자드, 그러니까 위자드라고 하는 인플루언서인데요. 중국에서 굉장히 영향력이 큰 어, 인플루언서입니다. 근데 인플, 이 인플루언서가 오늘 또 마침 또 글을 하나 올렸어요. 어떤 글을 올렸었냐면 이더리움 쪽에서 이제 거래하던 사람들이 이 비엔비 어, 생태계에서 어떻게 거래하는지, 밈코인 거래하는지 익숙치 않다라고 하면서 자기가 어떻게 거래하는 건지를 알려주겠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포스팅을 하기도 했죠.
즉 위자드가 생각하기에도 이 비엔비 생태계의 이 밈코인 시장이 지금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다는 거를 우리는 좀 알 수 있는 좀 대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그럼 어떤 것을 투자를 해야 되나, 어떤 걸 봐야 되냐라고 했을 때 사실 밈코인은 굉장히 사람이 기민해야 됩니다. 어, 트렌드도 잘 읽어야 되고 또 수급의 상황도 잘 읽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 이게 사고 팔고 하는 타이밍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즉 저 같은 약간 영포티 스타일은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피지컬이 좋은 이십 대들이 훨씬 더 잘하는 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차라리 저시총이지만 이 비엔비 생태계에서 기술력도 있고 하지만 사람들한테 아직은 주목받지 못한 코인을 차라리 사서 조금 포모를 방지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제가 이제 여러 차례 사실 설명도 하고 레포트도 쓰고 글도 썼었던 이제 커넬 다오가 저는 가장 어 사실 눈에 많이 들어오는 사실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기술적인 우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시총은 매우 낮죠. 지금 상승했는데도 아직도 사실 이백 밀리언 달러, 에프디비 기준 이백 밀리언 달러 정도로 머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갈 길이 좀 먼 프로젝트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바로 리스타입니다. 리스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몇 달 전에 한번 이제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 바이낸스의 친자라고 불리는 사실 별명을 갖고 있는 사실 프로젝트입니다. 사실상 바이낸스가 운영하는 프로젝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수급이 들어올 때도 리스타가 가장 먼저 나왔었거든요. 왜냐면 중국 친구들은 이 바이낸스의 친자가 누군지 양자가 누군지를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가 뭘 한다고 했을 때는 바로 이제 가격적으로 반응이 오는데, 바로 첫 번째 반응이 왔던 것도 리스타였거든요. 그래서 바이낸스의 친자인 걸 아는 이제 중국 어떤 커뮤니티들이 이제 리스타를 샀기 때문에 이제 가격 상승을 동반한 건데, 그래서 리스타도 사실 조금 들여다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어, 비엔비 생태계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사실 이런 하나의 디파이로서 어, 굉장히 많이 쓰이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어, 한번 우리가 살펴봐도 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스테이크스톤 같은 경우는 유에스디 원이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비엔비 생태계에 지원했을 때 주목을 많이 어, 받았던 코인입니다. 근데 이 스테이크스톤 자체도 이 비엔비 토큰을 활용해서 계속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디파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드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리스타가 오르면 사실 스테이크스톤이 리스타 베타로서 따라오르는 사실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어, 이런 스테이크스톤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여기 있는 코인들 자체는 굉장히 시총이 작은 코인들이에요. 기술력은 있지만 어, 시총이 아직도 작고 또 한국에 상장이 안 된 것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도 부담이 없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최근에 들어서 시장이 좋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파밍을 하면은 이제 돈이 되는 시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perpetual DEX, 탈중앙화 선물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면서 이제 포인트를 얻고 그 포인트를 얻으면 프로젝트들이 이제 토큰을 어, 발행했을 때 이 포인트를 일정 비율로 어, 토큰으로 변환시켜 주거든요. 사실 이걸 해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돈을 좀 많이 벌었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어, 많이 했었던 게 바로 이제 블루핀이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벌텍스라는 것도 있었고, 또 수많은 어떤 perp dex를 지금도 사실 거래를 하면서 포인트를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제 백팩도 많이 했었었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어, 라이터도 많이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안 했던 이제 프로젝트는 뭐냐면 바로 하이퍼리퀴드 생태계 내에 있는 베이스드 앱은 제가 많이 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다행히도 이 베이스드 앱하고 앱을 만든 창업자하고 이제 통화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제 시즌 투가 이제 십이월이나 일월 달에 이제 끝난다. 그리고 토큰 런칭이 십이월에서 일월 그 사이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시월 달이니까 시즌 투에 거래를 해가지고 이제 포인트를 모을 수 있는 어, 절호의 기회 같다고 생각이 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갖고 왔고요. 이 베이스 앱 자체는 사실 하이퍼리퀴드를 활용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하이퍼리퀴드 같은 경우는 사실 어플리케이션이 없, 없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거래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전문 투자자들을 위해서 웹을 기반으로 거래하는 하나의 굉장히 큰 거래소거든요. 근데 저도 이걸 사용하다 보니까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조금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라고 사실 굉장히 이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었는데, 누군가는 이 좀 불편함을 바로 캐치를 해가지고 어플리케이션을 만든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떤 애플 스토어나 이제 구글 마켓플레이스나 이런 곳에서 앱을 다운받아서 이제 하이퍼리퀴드에서 거래할 수 있는 사실 어플리케이션을 만든 건데, 그 어플리케이션 이름이 바로 베이스드 앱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베이스드 앱 자체가 한국의 굉장히 큰 고래들이 이 베이스드 앱을 이제 홍보를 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굉장히 많이 끌었습니다. 출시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 삼 개월밖에 출시되지 않았는데 삼십 일 만에 이제 거래량이 십칠 billion 달러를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누적 거래량 총 이제 시작부터 끝까지 지금 현재까지 하면은 이십 billion 달러, 즉 한화로 하면은 거의 뭐 한 이십팔조 원 정도 지금 되고 있는 어, 상태이고요. 그에 따라서 굉장히 큰 매출을 일으키고 있죠. 삼 개월 만에 거의 한 백억에 가까운 매출을 어, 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베이스 앱 자체는 하이퍼리퀴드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밖에서 여러분들처럼 이제 회사원이거나 외출을 많이 해서 밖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이제 거래하고 싶을 때 이제 설치해가지고 이용하는 하이퍼리퀴드의 대표적인 앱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런 앱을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설치하셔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편하게 하이퍼리퀴드에서 거래할 수 있고, 거래를 하는 동시에 여러분들은 이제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즌 투는 이제 베이스 골드라고 해서 새로운 이제 포인트가 주어지고요. 이 포인트는 삼 일마다 총 일천만 개가 이제 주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거래를 하면 할수록 이 포인트가 같이 나눠 갖는 구조고, 사람들이 거래를 안 하면 어, 거래한 사람들이 더 많이 가져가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를 계속 모아서 이제 십이월 달이나 일월 달에 토큰이 발행이 된다고 하면 이게 자연스럽게 토큰으로 이제 전환이 되고요. 토큰으로 전환돼서 우리는 이제 시장에서 판매를 하게 되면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급하는 이 수수료와 그 다음에 토큰을 치환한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Based 앱 제가 링크를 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제가 고정시켜 놓을 테니까 거기 통해서 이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제 보여드리고 싶어 갖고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 갖고 제가 화면 전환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뭐가 필요하냐면 이 메타마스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댓글에 남겨놓은 이 링크로 들어가면 화면에 이렇게 떠요. 그러면 여기서 뭘 누르냐면 바로 이제 커넥트 월렛이나 아니면 이 월렛을 생성하는 걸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자기의 월렛이 여기 링크가 이렇게 뜨죠. 어떤 월렛으로 할지 뜨는데 저는 메타마스크로 보통 이용을 하니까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컨펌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메일을 넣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드린 코드에 이제 referral 링크가 있는데 referral을 사용하시면 여러분들과 저도 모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제 이메일에 이제 코드가 이제 온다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코드를 제가 입력하면 이제 화면과 같이 이제 계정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계정이 생긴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유에스디씨 stable coin을 넣어야 되죠. 그럼 여기 화면 우측에 보이시는 deposit이라고 보이시죠? 이 deposit 이것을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어, express deposit을 누르고 여기서 원래 제가 연결한 월렛에서 제가 갖고 있는 유에스디씨를 이제 갖고 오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만 팔천 불 하나로 하면 한 삼천만 원 좀 안 되는 돈을 여기다 이제 입금을 이렇게 시키는 거죠. 그래서 컨펌을 누르면 따다다 이제 컨펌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요, 입금이 이제 자동으로 되게 됩니다. 그래서 입금이 되는 동안 좀 기다렸다가 이제 거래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거래를 하는 법이 굉장히 단순해요. 이제 들어올 때까지 사실 굉장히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어, 바로 들어왔네요. 이거 화면에 이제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밑에 보이시죠? 만 팔천 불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옆에 제가 거래하고 싶은 이 코인들을 이렇게 보면 되는데 다 거래가 하기 싫어. 이렇게 다 떨어졌어. 근데 비엔비도 거래하기가 부담스럽고 한번 그래도 거래하는 거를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좀 안전하게 그래도 이더리움은 큰 무리 없겠지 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더리움을 이렇게 선택하면 되고요. 이더리움을 선택하셨다고 하면은 여기 위에 이제 레버리지 비율을 정하면 됩니다. 레버리지를 저는 부담스러우니까 이게 다섯 배만 이렇게 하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여기 자기 사이즈를 이렇게 하면 돼요. 예. 그래서 다섯 배 레버리지를 해서 얼만큼을 거래할 것이냐. 근데 여기 보면은 마진이 나오는데 이 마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삼백 불에 관련된 마진을 어, 넣겠다라고 해서 거래를 하게 되면 여기서 place를 누르면요, 거래가 이렇게 제출이 되고요. 거래 제출됨에 따라서 이제 거래가 체결이 되면 이렇게 포지션이라고 하는 여기 밑에 포지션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은 계속적으로 거래를 할 수 있고, 이 거래가 이제 완결이 되면요, 여러분들은 여기 여기 이 부분에서 이제 포인트를 포트폴리오에서 뭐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꼭 해주셔야 될 게 이제 제가 드린 referral이 잘 연결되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어, referral을 그냥 넣고 싶다, 링크 클릭 안 하고 그냥 여기서 넣고 싶다 하면은 여기 화면 affiliate 페이지에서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제 거래를 함에 따라서 이제 포인트를 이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 좀 돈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해 갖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좀 한 번씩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제 어 지금 어떤 코인 시장의 자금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한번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끝에서는 이제 우리가 거래함에 따라서 포인트를 받아서 이제 토큰으로 바꿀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을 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 안녕.